아니. 혜령아, 선생님 같아.
돈다, 지금 돈다.
돈다 돈다.
나도 왼쪽은 아는 거? 안 그래.
귀여워. 이게 원래 고정하는 게 좋아.
빨대로 마시면 취하는데?
쉬어라고 먹는 거지.
취해야지.
구슬 아이스크림은 더블 초코지.
뭔 소리야? 바나나 스플릿이지.
레인보우지. 뭘 모르네.
귀여워.
쟤 왜 고동 느끼냐? 바람개비 돌리면서. <laughs>
표정 봐봐. 표정 진짜 불편해.
진짜 불편함.
오스먹 타러 왔습니다.
그니까. 원래 여기도 있었거든? 에버랜드도.
유니버설 스튜디오에 있어.
그래서 1년에 한 번 올 거 그걸로 사자 이 생각도 했었거든.
근데 그거 우리나라에 사도 논란 많아서.
잘 마셔.
하나만 들어줄래?
매콤 양념 닭꼬치.
들어줄래?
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퍽퍽한 닭꼬치야.
같은 법인데 치즈만 얹은 거야.
에?
야, 근데 맛있겠는데?
맛있겠다.
혜령아, 맛있어?
그냥 원래 튀김이 더 맛있는 게 보기에요.
어?
한 놈은 버리고 한 명은 뽑아가고.
야. <laughs> 또 우리 물어봤잖아.
짠. 의식하지 말랬어, 서연아.
오케이. 짠.
없는 척. 와, 생맥 맞다.
진짜 맛있다. 근데 의식을 안 할 수가 없는데?
아니야. 또 두 번째 찍으니까 나 의식 안 하게 돼.
의식을 안 하는 게 더 티나.
그래? 케이크 못 사겠는데?
알바?
알바?
알바? 쓰레빠?
야, 이거 나 잘 안 돼.
약간 젖은 느낌 들거든 지금?
아, 미친 것 같아.
근데 안 잡힐 것 같은데? 잡혀?
딱 하나 보여줘야 돼.
요새 그런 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. 스냅.
야, 막내야, 음수대도 갔다 와보거라.
근데 그거야.
네.
아, 그래.
엄청 작은 거.
아, 난 너무 목이 마른데.
아. 얘네 그거에 떠올 수 있잖아.
상해는 뭐 먹어?
돈까스.
아, 맛있겠다.
카레도.
야무지네.
야, 짜장면 맛있겠다.
에버랜드는 짜장면이죠.
그렇죠. 오랜만에 집밥.
존맛. 아. 나 근데 소리는 안 먹어봤어.
먹어보지.
별로 안 먹고 싶게 생겼어.
맛있는데.
이쁘다.
좀 주지 한 장만요.
아, 근육통 너무 심한데?
우와.
난 있는 줄도 몰랐거든.
나도.
아.
워낙 익숙하잖아.
맥주가 더 힘든 것 같아. 귀여운데?
머나먼 싱가포르에서 온 치킨이라고.
집열판 물량 확보되는 대로 도장 찍어 넘기라고.
안 해?
이 학업 성취에 대해서 부여하고 있는 의미와 해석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인터뷰 방식을 채택하죠.